샬롬, 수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불신 가족을 위해 마음과 기도를 모으는 수인중앙교회 생명찾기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인중앙교회 생명찾기 축제의 모든 것을 이 영상을 통해 전달하고자 합니다. 수.가.성 생명찾기 축제는 함께 살고 있는 불신 가족을 전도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불신 가족뿐만 아니라 예배에서 떠난 모든 성도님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가정에서 성전을 세우려면 꼭 필요한 자리겠죠? 자, 이제 단계별로 영상을 보면서 수.가.성 생명찾기 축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포식. 가정에서 성전을 세우는 주춧돌을 함께 세우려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40일의 기도와 생명을 향한 결단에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작정식. 1차와 2차로 진행하며 온라인으로 또 오프라인으로 동시 작정을 진행합니다. 가족 영혼을 위한 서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도의 결단 시간입니다. 세 번째, 은혜와 사랑의 두드림. 전도할 가족에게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과 5분 영상 설교, 지혜의 시간 음성 파일을 함께 전달해 주세요. 귀한 성도들의 손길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번째, 가정식. 교회에서 제공하는 케이크와 함께 영혼의 편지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꼭 성도님들께서는 한 영혼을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글로 영혼의 편지를 작성해 주세요. 다섯 번째, 생명집회. 40일의 작정기도의 매듭으로 5일간의 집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과 가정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들 때 주님은 강력하게 도우실 것입니다. 귀한 성도님들이 함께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한 생명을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생명찾기 축제. 축제의 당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예배를 드리며 등록하는 시간입니다. 가정에서 성전을 세우기 위한 회복의 축제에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며 멈추지 말아야 할 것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가족을 위해, 이웃의 가족을 위해 함께 수.가.성 생명찾기 축제에 동참하세요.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